공부할 때는 먼저 점수에 집착하지 마세요. 개념을 일단 먼저 알아야 되는데 이제 시험 공부를 하려고 책상 앞에 딱 앉았어요. 근데 어떤 공부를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일단 시간이 촉박하냐 아니면 좀 많이 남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우리가 하루 이틀 공부를 할 것이 아니고 몇 개월 동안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에 흥미가 없으면 금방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과목, 오랫동안 공부를 해도 지치지 않는 그런 재밌는 과목을 먼저 선택을 해서 일단 오랫동안 앉아있을 수 있도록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본인이 흥미 있는 과목으로요. 그래서 좋아하는 과목, 이해가 쉬운 과목부터 공부를 하시면 되시고, 그런데 이제 나중에 시험 기간이 얼마 안 남았다, 촉박하다 그러면 외우는 과목들은 벼락치기로 하시고 이해가 필요한 과목부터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방사선학이라든지 생리학이라든지 행정학도 무조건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가 필요하거든요. 행정학, 지역사회라든지 이런 게 은근히 알고 보면 이해가 조금 필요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해가 필요한 과목들은요, 문항수가 좀 큽니다. 그래서 촉박하면 문항수가 큰 과목부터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 법규는 나중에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법규도 달달달달 외워야 되는 과목임은 분명해요. 그런데 문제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이해가 필요한 과목이거든요. 문제에 대한 sentence의 해석이 잘 안 돼서 무슨 말인지 감을 못 잡아서 헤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법규는 마지막이나 아니면 조금 중간쯤부터 살짝살짝씩 공부를 해나가는 게 좋습니다. 어, 이전에는 법규는 외우는 과목이니까 벼락치기로 하는 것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 요즘에는 디지털에 너무 익숙한 세대다 보니까 문자를 읽고 해석하는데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나는 좀 디지털에 가깝다 그러면 임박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과목 속에 속하지만 그 중에서도 조금 먼저 공부를 하시면 그 과목 자체는 암기 과목이 맞지만 그 sentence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해하는 과목을 먼저 하고 임박했을 때 암기 과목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내가 할 과목을 정했잖아요. 그러면 무턱대고 그냥 책을 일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정독하는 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정독을 하고 그 모든 sentence를 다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 년의 시간이 넘게 걸리고 그 모든 내용들이 시험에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들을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목을 정했으면 강의를 제가 다 업로드 해드렸잖아요. 강의를 먼저 듣습니다. 강의를 들을 때 영 분 영 초부터 쭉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듣는 거 없습니다. 스트레이트로 들으면 저도 이해 못할 것 같아요. 이해가 안 되는 게 분명히 중간에 생길 거예요. 그러면 멈춰놓고 이해를 하고 그래도 이해 안 된다. 그럼 다시 반복 재생해야죠. 다시 이해 안 됐던 순간으로 돌아가서 다시 듣고 멈춰놓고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가지고 이해가 되면 그때 또 이어서 나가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강의를 들어주시는 거고, 강의를 듣는 목적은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summary만 그냥 달달달달 외운다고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강의를 꼭 같이 들어주셔야 되고요. 강의를 들었으면 그 과목에 대한 기출문제가 있잖아요. 국시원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을 수도 있고 링크도 제가 제공해 드렸습니다. 카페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링크를 타고 들어서 무조건 다 다운을 받으시고 국가고시 문제부터 푸는 겁니다. 국가고시 문제도 풀지 않고 자꾸 사설 모의고사를 풀고 그것을 오답노트를 하고 분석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은 시간 낭비예요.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무조건 국가고시 문제부터 먼저 마스터한 상태에서 더 이상 풀 문제가 없다 그랬을 때 다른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꾸 국가고시 문제도 마스터 못했는데 사설 문제를 풀고 있거나 사설 모의고사 문제 계속 풀고 계시면 화낼 겁니다. 제가 기출문제가 마스터된 상태에서 사설 문제를 풀어야 된다고요.
몇 번을 말해요? 아, 특이하네. 아.
라고 생각하지 않게 잘 도와주세요. 자, 그래서 기출문제를 풀어봅니다. 기출문제를 십구 년도부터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십구 년도 문제 공부한 과목만 쭉 풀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점수를 내는데 여러분들 대부분이 점수를 잘못 내고 계세요. 그게 뭐냐면 잘 모르는데도 동그라미를 치는 거. 답만 맞췄다고 동그라미 치시면 안 됩니다. 문제를 왜 풀어요? 높은 점수 받기 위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에요. 시험 공부를 하기 위해선. 시험을 칠 땐 당연히 높은 점수가 나오는 게 목적이지만 우리가 지금 시험을 치는 게 아니잖아요. 시험 공부를 하기 위함이잖아요. 공부할 때는 점수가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동그라미 X 이거 절대 중요하지 않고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내가 어디까지는 알고 어디까지는 모르는지를 파악하는 게 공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제대로 모르고 이 문제를 답만 맞췄다 그러면 X 표시를 치셔야 되고 그 문제는 분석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 있을 때 그 문제를 완벽히 알았을 때만 동그라미를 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점수를 내는 거고, 그렇게 해서 틀린 문제가 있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다 맞히는 사람 없어요. 우수수수 다 비가 내릴 거예요. 자, 그러면 틀린 문제만 다시 풀어봅니다. 또 틀린 문제가 있겠죠? 그럼 그 문제를 또 다시 풀어보는 거예요. 이 과정을 계속 계속 반복을 해서 만점이 나올 때까지 반복합니다. 만점이 나왔죠? 그러면 십구 년도 문제 만점 나왔으니까 이제 이십 년도 문제에 그 과목에 해당하는 걸 또 풀어봅니다. 이 과정을 똑같이 반복을 하는 거죠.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까지 만점이 다 나와야 돼요. 그리고 또 이제 다른 과목을 공부를 하겠죠? 이런 방식으로 전 과목을 다 공부를 하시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모든 기출문제를 내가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을 때, 이것은 왜 오답이 되고 이게 왜 정답이 되는지 한 문제도 빠지지 않고 모든 문제를 내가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을 때 기출문제를 마스터했다라고 하는 거고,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마스터했을 때 그때 이제 다른 사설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설 문제를 풀어볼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방식으로 푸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 과목을 다 봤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사설 모의고사로 넘어가기 전에 또 기출문제를 십구 년도를 일, 이 교시 쫙 풀어봅니다. 한 번에.
그 전에는 다 따로따로 풀었잖아요. 공부하고 풀고 공부하고 풀고 이랬는데 이번에는 십구 년도 문제부터 쫙 풀어봅니다. 그래도 또 틀린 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문제만 계속 계속 만점이 나올 때까지 풀어보는 거고, 그 중에서도 유독 나는 계속 계속 틀린다 라고 하는 문제가 추려질 겁니다. 그럼 그것을 노트에다가 따로 정리를 하세요. 이 전까지는 오답 노트를 어떻게 하냐면 그냥 문제지에다가 하는 거고, 그걸 다시 볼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면서 내 머릿속에 넣으려고 오답 노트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깜지하는 거 효과 별로 안 좋습니다. 말을 해서 설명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셔야지, 저처럼 이렇게 누구한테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인형이라도 이렇게 세워놓고 걔한테 계속 설명을 하세요. 집에 반려동물 있어요? 강아지 있어요? 고양이 있어요? 그러면 걔한테 계속 설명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셔야지 무조건 깜지를 한다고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쓰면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쓰면서 설명을 하면서 머릿속에 집어 넣으셔야 됩니다. 설명은 하지 않고 무조건 쓰기만 하면 그때만 머릿속에 들어오겠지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도 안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틀리는 문제가 몇 개 정도 남아있으면 그것을 이제 노트에다가 정리하든지 summary에다가 정리를 하든지 해서 계속 계속 들고 다니면서 머릿속에 입력되게끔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십구 년도 문제 다 풀었잖아요. 그럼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까지 계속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서 오답 노트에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틀릴 때 공통적으로 실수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내가 어떤 순간이 되면 정신을 똑바로 못 차리는지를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한 문제 한 문제 디테일하게 이런 부분에서 틀렸고 저런 부분에서 틀렸고 이런 부분에서 생각을 잘못했고 이런 게 쫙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공통적으로 내가 자주 실수하는 패턴이 발견이 될 겁니다. 예를 들면 글자를 잘못 읽어서 옳은 건데 아닌 걸로 잘못 읽는다든지 뭐 그런 실수하는 패턴이 있잖아요. 또 글자는 제대로 읽는데 텍스트를 이해를 못해서 틀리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개념을 까먹어서, 내용을 까먹어서 아예 몰라서 틀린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 분명히 풀 때는 이 번이 답이라고 생각했는데 체크를 뭐 삼 번으로 한다든지 그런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할 때도 있고 기타 여러 가지 실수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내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글자를 입모양으로 한자 한자 따로따로 읽는 연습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그 실수를 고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내용은 알고 있는데 텍스트를 이해를 못해서 문제가 해석이 안 돼서 틀리는 경우는 문제를 낸 의도, 그리고 그 문장의 키포인트를 찾는 연습, 그리고 문제가 도대체 무엇을 물어보는 것인가를 파악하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문제를 풀기보다는 선택지는 읽지 마시고 문제만 읽는 거예요. 문제의 문장만 읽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제대로 이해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실수를 하는 데 있어서 공통적인 패턴이 발생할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보완을 철저히 신경을 쓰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시간 안에 내가 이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여유가 부족하신 분들은 굳이 문제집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카페에 들어오시면 큐 앤 에이 게시판 있잖아요. 다른 학생분들이 올려주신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건 대부분 사람들이 틀린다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하나하나씩 다 읽어보는 거예요. 그럼 굳이 문제집 안 사셔도 되겠죠. 나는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해, 이런 핑계도 요즘 통하지 않습니다. 유튜브에서도 제가 무료로 다 강의를 해드리고 문제도 카페에 너무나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핑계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거 그대로만 따라오셔도 고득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고득점이 안 나오고 떨어졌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대로 똑같이 안 하셨을 거예요. 분명히. 이해도 안 됐는데 그냥 넘어가고, 틀리는 문제 계속 틀리고, 틀리는 문제가 계속 틀렸다라는 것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개념을 이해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제대로 공부는 하지 않으면서 불안한 마음에 양치기만 하면 국시에서 떨어지는 거죠. 제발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칫솔질을 할 때도 하루에 여러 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번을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충치가 안 생기고 치석이 안 생기는 것처럼 공부도 똑같아요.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한 번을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빨리 지금 공부하러 가세요.